꿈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까 하는데 다들 들을 준비가 됐나? 듣긴 뭘 들어, 나 혼자 떠드는 거지. 이건 누가 본다고? 어쨌든 오늘은 꿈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까 해. 내가 어제 곰곰이 일을 하면서 생각을 해봤단 말이야. 과연 내 꿈은 무엇인가? 그냥 뭐 막연하게 난 100억 벌고 싶어. 근데 그게 난 꿈이 아니잖아. 그러니까 꿈을 이룰 수가 없는 거야. 그냥 100억 벌고 싶어. 이게 무슨 꿈이야. 그래서 나는 그런 생각을 했어. 꿈을 이루려면은 목표를 설정해야겠다. 목표 없는 꿈은 절대 이룰 수 없겠다. 이런 생각을 했기 때문에 내가 오늘 영상을 찍게 되지. 꿈이란 무엇이냐? 누군가 어떤 사람이건 한 가지쯤은 갖고 있는 게 꿈이잖아? 우리는 어렸을 때 엄청 많은 꿈을 꾸고 있었단 말이야. 그런데 나이가 들고 어른이 되면서 이 꿈이 실현 불가능이라는 거를 자꾸 생각을 하게 돼. 부정적이라고 봐야 되나? 현실을 너무 직시하다 보니까 내가 어릴 적 꾸고 있던 꿈이 이거는 될 수가 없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된단 말이야. 그래갖고 많은 사람들이 포기를 하게 되지. 근데 이거를 한두 개쯤은 갖고 있어야 되는데 어떤 사람들은 꿈 자체를 전부 다 포기하는 사람들이 있어. 그러지 말았어야 하는데. 그래서 꿈을 너무 크게 잡으면 안 돼. 꿈이라는 거는 좀 작게 잡은 다음에 그 이룰 수 있는 목표를 설정해서 그걸 달성했을 때 조금 더 큰 꿈으로 옮겨가야 되는 거거든. 부동산으로 말하면은 뭐 갈아타기 뭐 이런 거지. 내가 1,000원을 벌고 1,000원을 달성했을 때 10,000원을 벌어야지 하고 10,000원을 달성했을 때 100,000원을 벌 수 있겠다. 이런 쪽으로 가야 된단 말이야. 꿈도 처음부터 너무 큰 꿈을 꾸게 되면은 쉽게 좌절하게 되거든. 그래서 꿈이 없는 사람들을 보면은 목표가 없어. 그냥 계획 없이 살고 있단 말이야. 왜? 꿈이 없기 때문에. 꿈이 있는 사람들은 그 꿈에 한 발자국이라도 다가가려고 엄청난 노력을 한단 말이야. 그런데 꿈이 없는 사람들은 목표가 없기 때문에 실행하고 도전을 하질 않아. 나 어렸을 적 꿈이 오락실 사장이었거든. 그래서 나 오락실 가면은 나 돈이 없잖아. 그래서 친구들만 오락하고 있는데 뒤에서 이렇게 구경만 하다가 주머니 이렇게 뒤져봐. 아, 근데 이게 버스비야. 이 버스비를 쓰면은 내가 집에를 갈 수 없어. 그런데 그 유혹을 못 이겨서 이 버스비를 써버린단 말이야. 그래, 우리는 그 유혹을 뿌리치지 못해서 그 버스비를 썼던 거야. 그래서 결국은 오락 그 달콤한 오락 5분 때문에 50분을 집에 걸어가는 그런 참담한 결과에 직면하게 되지. 누군가는 그걸 참았기 때문에 버스를 타고 갈 수 있었던 거야. 근데 우리는 많은 사람들이 버스를 못 타고 가지. 걸어가게 된단 말이야. 그 당장의 유혹 때문에, 그 오락의 달콤함 그것 때문에.
버스를 못 타고 걸어가게 된다고. 우리 인생이 그래. 너무 힘들거든. 목표가 없어. 그리고 내 꿈이 없으면은 나는 걸어가게 돼 있어. 버스를 못 탄단 말이야. 그래서 한 번쯤 생각해봐. 다들 목표를 설정하고 그 목표에 다가갔을 때 꿈이 거기 있겠구나. 보이진 않겠지 물론. 꿈은 원래 보이지가 않아. 처음에 우리가 적금을 들으면서 야, 이거 10만 원씩 뽑았고 언제 1000만 원 만들지 하고 1000만 원짜리 적금 통장을 만들어. 근데 처음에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10만 원씩 계속 붓다 보면은 어느 순간 700이 되고 800이 되고 이랬을 때 와, 이거 조금만 더 있으면 1000만 원이 모이겠는데? 이러면서 희망을 갖게 된단 말이야. 그런데 이게 처음에 적금 통장도 안 만든 사람이 1000만 원을 생각했을 때 아, 1000만 원 어떻게 모아? 나 하루 10만 원도 못 저금하는데. 이래 생각을 한단 말이야. 왜? 1000만 원은 눈에 보이지 않았기 때문에. 그런데 1000만 원이란 돈이 내 통장에서 눈에 보였을 때 말이야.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한다? 내가 1000만 원을 모았는데 1억을 못 모으겠어? 그래, 바로 그거야. 1000만 원을 모았는데 1억을 못 모으겠냐고. 1억도 모을 수 있단 말이야. 우리는 목표를 설정하고 그 목표에 다가갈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돼야 돼. 당장의 그 오락실의 그 유혹에 빠져서 버스비까지 날리는, 시드머니까지 써버리는 그런 바보 같은 짓을 하면 안 된단 말이지. 버스 지나가고 손 흔들지 말라는 말이야. 기회가 왔을 때 잡으려면 뭐가 있어야 된다? 자본금이 있어야 된단 말이야. 우리는 10만 원씩 10만 원씩 모아서 내가 무언가 기회가 오기 전에 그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시드머니를 만들어 놔야 돼. 그냥 씨야, 그냥 난 놀 거야. 난 추억이 중요해. 난 아이들하고 행복한 삶이 좋아. 돈 버는 거 의미 없어. 난 먹고 마시고 즐길 거야. 오늘 하루. 내일이 어떻게 될지 어떻게 알아? 이런 삶. 솔직히 이런 삶이 좋진 않잖아. 내가 모으고 아끼면서도 행복한 삶을 얼마든지 살 수 있단 말이야. 그런데 수많은 사람들이 그 유혹을 못 견디고 당장의 그런 환락에 빠져서 살지. 그게 문제점이 뭔지 알아? 습관이야, 습관. 습관이 그렇게 돼 있는 사람들은 돈을 절대로 모을 수가 없어. 왠지 알아? 돈은 종이와도 같거든. 누군가 가위로 내 주머니를 잘라놓은 거야. 그래서 내 돈이 들어오면 돈이 쑥 빠져나가지. 통장이라 그러잖아, 통장. 월급 통장. 월급을 탔는데 그 다음날 다 빠져나가는 거야. 그런 비참한 삶을 살게 되면은 내가 일을 하면서도 일이 즐겁지가 않아. 왜? 월급 타봐야 다음날 다 빠져나가는데. 무슨 일에 행복이 있겠어. 그냥 하루하루 시간을 때우다 마는 거지. 그래서 우리가 부자가 되려면 첫 번째 해야 될 게 뭐냐면은 내 주머니에 자크를 다는 거야. 그래서 돈이 들어왔을 때 그 자크를 닫아버려서 나갈 수 없게 만들어버리는 거지. 뭔 소린지 이해했지 다들? 친구 끊고, 응? 돈 쓸 걸 다 끊어. 술도 끊고 담배도 끊고. 그리고 끝나면은 바로 집에 가서 자빠자. 그냥 수면제 먹어버려. 그런데 사람들이 그래. 집에 가, 내 일 딱 끝났어. 어우, 존나 힘들어. 씨. 술 한잔 할까? 그리고 친구 불러 또 술 먹어. 그리고 다음날 어우, 아, 일해야지 하고 일하고 또 밤 되면 어우 피곤, 존나 힘들어. 술 먹어야 되지. 술 먹을까? 친구 불러서? 이런단 말이야. 그러다 보면은 예를 들어서 하루 15만 원 벌었는데 20만 원 써 저녁에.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? 내 인생은 바뀌질 않고 나락으로 빠지는 거야. 세월이 1년에서 10년, 20년, 30년 지나갔는데 나는 그대로 있단 말이야, 거기. 나는 그 웅덩이에 그대로 있어. 남들은 저기 막 이 수십 마리의 개미들이 막 기어 올라가는데 어떤 개미들은 그 웅덩이를 올라가서 탈출했고 어떤 개미들은 중간쯤에 올라가 있는데 어떤 개미들은 그 웅덩이 밑에서 그 찌끄러기를 주워 먹고 있어. 그런데 내가 웅덩이로 올라가려고 시도를 하려면은 그런 생각을 해. 와, 저길 내가 언제 올라가? 10년 전에 올라갔으면 좀 올라갔을 텐데. 그런데 이미 10년이 지나버렸잖아? 지금은 올라갈 수 없어. 이제 포기해야 돼. 지금은 안 돼. 내가 나이가 너무 많이 먹었어. 아니야. 이제 시작이야. 그 시스템과 방법을 바꾸면은 단시간에 빨리 올라갈 수 있단 말이야. 누가 10년 동안 20년 동안 기어 올라가래? 점프하면 되잖아. 안 그래? 너희들도 귀인을 만나서 점프를 하란 말이야. 인생의 도약점을 만들으라고. 오늘도 수도 없는 개소리를 떠들고 있는데 누군가 단 한 사람이라도 이걸 보겠지. 봐도 뭐 교환은 안 되겠지만 그래도 꿈에 대해서 얘기했다는 자체가 나는 기뻐. 왠지 알아? 내가 이런 마인드를 갖고 있다는 자체가 난 너무 행복해. 왜냐면 그래야 나도 도약을 할 수 있기 때문에. 나는 오늘 이 영상을 끄고 일을 하면서 이런 생각을 할 거야. 목표를 정하고 실행을 하자. 그리고 언젠가는 내가 그 목표에 도달했을 때 내 꿈을 밟고 서 있을 거야. 말빨 존나 좋은데 오늘? 이거 30분 동안 떠들어도 되겠는데? 그런데 오늘은 여기까지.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내 목표와 꿈을 위해서 일을 해야 돼. 100억이 내 목표거든. 근데 100억은 다 벌 생각이 없어. 딱 50억만 벌 거야. 50억을 벌고 그 50억으로 나중에 100억을 벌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드는 게 나의 꿈이지. 돈이 목적이 아니야. 나의 꿈은 나의 가족들이 3대를 놀아도 먹고 살 수 있는 시스템. 그리고 우리 아들, 딸이 교육을 통해서 어떻게 보면은 좌절과 그 빈곤의 늪에서 벗어나게 만드는 게 내 꿈이거든. 그냥 씨야, 그냥 늪을 없애주자는 거야. 그 늪을 걷어내고 시멘트를 발라주자는 거지. 무슨 개소리 떠들고 있어. 오늘은 여기까지.